야, 이렇게 되면 2대0으로 이지솔 팀이 앞서가는 가운데 3세트 조팝나무 팀과 이지솔, 문은규 선수와 모진종 선수 간의 경기거든요. 야, 과연 누가 이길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은규 선수는 7시, 그리고 모진종 선수 5시고요. 성찬이 고생했다잉. 똥 색깔이 없는데? 똥 색깔이 없어. 현재 지금 7시 중에 위코 둘리 아이디 쓰고 있는 똥색깔 문은규 테란이고요. 5시 중에 위코 브로 타운브로 아이디 쓰고 있는 모진종 저그입니다. 잠시만요. 자막 수정했고요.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과연 문은규 선수가 저번에 프로토스로 테란 강영희 선수를 잡았고요. 그때 모진종 선수도 그때 팀플까지 나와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아쉽게 승리를 쟁취 못했거든요. 과연 이번에 개인전으로 나왔는데 이 개인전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현빈이 형 고생했다잉. 그쵸. 둘 다 2승 7패요. 공방승률 상당히 못하고요. 하지만 ladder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문은규 선수가 ladder 없고요. 모진종 선수 등급점 80승 61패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오버풀 해주고 있는 모습에 모진종 선수고 테란은 현재 입구 막습니다. 야, 그렇죠. 테란은 지금 여기 서플 barrack 서플 해가지고 입구를 완전히 단단하게 막아주고 있고요. 서플을 지어주고 있고 모진종 선수는 그렇죠. spawning pool 지어주고 이제 앞마당 가져갈 준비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SCV는 해위 원서치고요. 야, 이러면서 지금 pylon으로 신경 거슬리게 해주고 있습니다. 야, 모진종 선수가 그냥 열받아가지고 바로 옆에다가 지었어요. 그냥 짜증나갖고 옆에다 지었고 지금 3회 처리를 가주려고 하나요? 지금 모진종 선수가 가스통이 상당히 느리거든요. 지금 가스통 올라갑니다. 일단은 여기다 지으면은 그래도 이게 가스통은 그래도 빨리 캘 수 있거든요. 모진종 선수가 나쁘지 않아요. 여기는 입구막아 주고 있고요. 문은규 선수는.
야, 일단은 지금 저글링이 현재 4기, 5기, 6기나 찍어줬어요. 지금 저글링을 생각보다 많이 찍어준 모습에 지금 모진종 선수고요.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구석탱이에다가 지금 command BC BC BC, 그렇죠. BC BC 해주고 있고 3회 처리해주는 모습에 지금 모진종 선수. 야, 근데 문은규 선수가 지금 SCV가 빠르게 잡혔거든요. 지금. 야, 이게 변수예요. 지금 SCV랑 초반에 이 뭐 일꾼 빨리 잡히면은 이게 변수가 작용되거든요, 진짜로. 야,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command에다가 barracks 2개 그리고 가스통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에 문은규 선수가 또 저번에 그 어디죠? 그 어디고 종체전에서 좋은 모습 해줬거든요. 그때 2승 했어요. 2승 무려 2승이나 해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고 지금 가스 다 뺐어요. 지금 발링이에요. 발링. 이거 바로 찍었어요. 지금 lair가 안 가고 있기 때문에 발링 찍었고 저글링 한 마리가 지금 아직까지 여기 있어요. 지금 이 친구 거의 뭐 전봇대인데 이 친구 안 움직입니다. 이거 안 움직여요 지금. 안 움직여요 지금. 뭐 잡초 같은데요. 저글링이 거의. 이러면서 저글링 계속 나옵니다. 지금 한교형님 반갑습니다. 결이랑님 반갑습니다. 지금 이거 안 움직여요 지금. 아, 명예의 전당 좋네. <laughs> 명예의 전당. 메이플 스토리 명예의 전당 이거 뭐 좋습니다. 이러면서 저글링 지금 많이 찍었거든요. 그렇죠. 이거 나오다가 한 방에 훅 갑니다. 지금 문은규. 야, 이러면서 지금 마당 못 먹고 있어요. 지금 문은규 선수가. 야, 이거 저글링 많이 찍어요. 지금 모진종 선수가. 어? 저글링 지금 한 부대, 두 부대, 두 부대, 그리고 두 부대 반이거든요 지금. 야, 이거 많이 찍었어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메딕 한 기 나왔고 두 기 나왔고요. 올링입니다 지금. 저글링 올인이에요 지금 모진종 선수가. 이거 저글링을 약간 좀 열로 뒤로 빼줘야죠. 아니죠. command를 못 찍게 해야죠. command를 못 내리게 해야죠 모진종 선수. 야, 저글링 더 찍어요 지금. 야, 저글링 더 찍었어요 지금. 야, 근데 문은규 선수는 나올 생각 없어요 지금. 어? 아, 문은규 선수 지금 스캔 뿌렸죠 지금 마당에. 저글링 찍는 거 봤고 지금 드론이 없는 거 봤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 왜 나가죠 지금 문홍규는? 나갈 필요가 없죠 지금? 야, 문홍규는 왜 나갔어 이거? 야, 이거 안 나가면 됐는데 왜 나갔죠 지금 문홍규? 야, 근데 이거 지금 메딕 길막 상당히 좋았고요 지금. 메딕 길막 상당히 좋았고 이거 싸먹어야죠 모진종은. 그렇죠. 양이 많기 때문에 싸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지금 문홍규 선수는 계속해서 파베 뽑아줘야 돼요. 빨리 파베 뽑아줘야 됩니다. 야, 근데 SCV blocking. 야, 이거 SCV blocking 상당히 뛰어나고요 지금. 저글링 계속 뛰어옵니다 지금 모진종. 야, 그렇죠. 파베 나왔어요 지금. 지금 파베 나왔고요 지금. 파베 나왔고요 지금. 야, 이거 파벳이 나왔긴 하나 지금. 야, 컨트롤 그렇죠. 좋아요 지금. 야, 지금 mana가 없어요 지금 메딕. 아, 이거 뚫리는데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야, 이거 그래도 야, 파베 살로 파베. 야, 이거 저글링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모습에 지금 모진종 선수고, 야, 저글링이 상당한데요 진짜로. 거의 뭐 양철우 선수를 보는 듯 합니다 지금. 저글링 하면 또 양철우 선수거든요. 또 51가지의 쇼부봉 양철봉이거든요 진짜로. 야, 근데 이 와중에 또 barrack 센스. 야, 문홍규 선수도 barrack 센스 상당히 좋고, 이거 서플 깨지면은 서플 깨지면은, 야, 이거 barrack 센스도 지금 안 통했어요. 그래도 저글링 많아요. 아, 못 막겠네요. 못 막습니다. 야, 이러면은 지금 모진종 선수가 결국에는 승리 잡을 것 같습니다. 지금 SCV도 많이 없고, 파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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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동시에 더블 킬. 야, 이거 더블 킬 해줬고, 지금 메딕 3마리 그래도, 파베 파베? 야, 이거 파벳이 나오는 족족 뒤지고 있거든요 지금. 소방관이 불을 꺼야 되는데 불을 못 끄고 있어요 지금. 야, 근데 SCV가 지금 문홍규 선수가 너무 없어요 지금. 한 부대도 없어요. 지금 한 부대 있네요, 한 부대. 야, 지금 barracks도 깨주고 있고요. 이거 명예의 전당입니다. 1kill 해가지고 명예의 전당에 왔고요. 그러면서 barracks, 아, barracks 취소도 못했어요 지금 문홍규. 야, 이거 점사도 잘했고요 지금 모진종 선수가. 야, 지금 그래도 파베 3마리, 무적의 파베 3마리 불 끄러 나왔어요 지금. 문홍규 그래도 불 끄러 나왔어요 지금 파베. 야, 이러면서 지금 이런 거 때려주면 되거든요. 지금 마린이 없어가지고 모진종 선수는, 야, 이제 barrack도 불나고 시작하고, 야, 저글링 계속해서 나옵니다. 지금 모진종 선수가 이러면서 양쪽 싸먹기 싸먹기 싸먹기. 야, 파백 죽었고요. SCV밖에 안 없어요 지금. 아, 이거 GG 나오면서.